여러분, 미국 지도를 펴놓고 미네소타, 시애틀, 포틀랜드 같은 도시들을 연결해보며 아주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십구 세기 유럽 이민자들이 집단적으로 정착한 노르딕 벨트라는 점입니다. 초기 북유럽 사람들은 척박한 유럽을 떠났지만 아메리카에서 가장 기후와 환경이 유사한 이곳으로 이민와 자신들만의 낙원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문화의 핵심은 얀테의 법칙과 닮아있죠. 내가 남보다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모두가 평등해야 한다는 강한 공동체 의식이죠. 이들은 이웃을 의심하지 않았고 국가의 시스템이 자신들을 끝까지 지켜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이 무한 신뢰가 바로 북유럽식 이상주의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죠. 이 아름다운 공동체의 성벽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죠. 북유럽 이민자들이 세운 이 도시들의 비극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거대한 착한 아이 컴플렉스에 빠진 피터팬들의 몰락이라고 정의하고 싶은데요. 바로 호의를 거절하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성인이 된다는 것은 선함 뒤에 책임과 경계라는 칼을 숨길 줄 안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들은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 어른의 근육을 키우는 대신 영원히 착한 아이로 남고 싶어하는 피터팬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누군가 무례하게 문을 두드려도 혹은 누군가 시스템을 악용해도 단호하게 no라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나는 착한 사람이어야 하니까, 나는 포용적인 시민이어야 하니까, 깨시민이라는 착한 아이 증후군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죠. 실제로 미니애폴리스와 시애틀은 미국 내에서도 난민 수용과 이민자 포용에 가장 적극적인 도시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차별하지 않는 깨어있는 시민이라는 도덕적 자부심을 지키기 위해서였죠. 유럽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열린 문을 타고 들어온 것은 평범한 이웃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체제를 안에서부터 무너뜨리려는 조직화된 급진 세력들이 이 착한 시스템을 숙주로 삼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미니애폴리스의 특정 구역들은 이제 더 이상 미국 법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소수 급진 세력은 북유럽계 후손들의 온정주의를 교묘하게 이용하죠. 우리를 단속하는 것은 인종차별이다. 경찰은 억압의 상징이다. 라는 프레임을 씌우면 도덕적 비난을 두려워하는 주류 백인 사회는 이내 침묵합니다. 그리고 어른이 누군가가 해결해주기만을 기다리죠. 결국 이 착한 백인들이 만든 이상주의적인 법안들이 하나둘 통과됩니다. 범죄자의 보석금을 대신 내주는 펀드가 조성되고 경찰의 예산을 깎아 사회복지에 쓰자는 정책들이 박수를 받으며 통과되죠. 마치 착한 아이 컴플렉스 피터팬이 된 소년 소녀들처럼 악당 후크 선장이 네버랜드를 점령했을 때 칼을 쓸 줄 모르는 피터팬들은 아이들을 지킬 수 없었죠. 이것이 바로 이상주의의 역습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선량한 시민들이 설마 나쁜 일이 생기겠어? 그들도 사람이야. 사람은 미워하지 말랬어. 라며 바라만 보고 방관하는 사이 일 퍼센트의 조직된 세력은 공동체의 기초인 치안과 법치를 무자비하게 파괴했죠. 누구나 밤늦게 안심하고 걷던 거리는 순식간에 무범지대로 변한 건 누군가 나쁜 의도를 가져서라기보다 공동체를 지키던 거절의 근육이 이상주의라는 이름 아래 퇴화해버렸기 때문이죠. 이제 이 평화롭던 북유럽풍 도시들은 이념이라는 이름의 항암제가 투여되어야만 생존할 수 있는 위중한 환자가 된 거죠. 착한 것이 곧 안전한 것이라는 착각이 얼마나 멍청한 결과를 초래했는지 우리는 이 도시들의 몰락을 통해 간접적이지만 뼈저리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비단 지난번 다루었던 미니애폴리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다루지 못한 내부 전쟁에 대한 이야기죠. 그리고 미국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미국 전역의 주요 거점 도시들은 마치 도미노처럼 하나씩 무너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조직화된 소수가 공동체의 숨통을 끊는 전술적 점령의 결과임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도시들은 어떤 도시들일까요? 주로 언론에서 다루는 바로 그 도시들이죠. 다시 읽는 사회과부도 오늘도 시작합니다. 먼저 뉴욕입니다. 뉴욕은 세계의 수도라는 자부심으로 성역 도시임을 선포했죠. 누구든 오라, 우리가 품어주겠다는 그 도덕적 허영심의 대가는 참혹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뉴욕시 예산은 사실상 파산 상태죠. 감당할 수 없는 숫자의 이민자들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시 정부는 시민들의 안전 예산을 깎아 이들에게 숙식과 의료비를 대고 있습니다. 가장 비극적인 건 아이들의 공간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뉴욕 곳곳에 초등학교 체육관과 도서관이 이민자 임시 수용소로 변했죠. 학부모들이 내 아이의 교육권을 돌려달라고 시위를 해도 시정부는 인도주의라는 명분 아래 시민들의 목소리를 외면하죠. 시민들이 퇴근길에 이용하던 지하철은 이제 구걸과 위협이 난무하는 무법지대가 되었고, 이것이 바로 이상주의가 만든 재정적, 치안적 자살골의 현장이죠. 필라델피아는 또 어떻습니까? 이념적 사법체계가 도시를 어떻게 좀비촌으로 만드는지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켄싱턴 거리를 검색해보세요. 그곳엔 사람이 아닌 좀비들이 삽니다. 범죄자를 가엽게 여기는 진보 성향의 검사가 당선된 후 illegal drug 소지와 경범죄 처벌을 사실상 포기했죠. 그 결과 대낮에 길거리에서 illegal drug을 주사하고 몸을 가누지 못해 꺾인 채로 서 있는 사람들이 수천 명에 달합니다. 평범한 시민들은 집 밖을 나오지 못하고 아이들은 등굣길에 불법 약물 주사바늘을 피해 다녀야 합니다. 처벌보다 치유가 우선이라는 그럴듯한 사회주의적 논리가 한 도시의 일상을 통째로 지옥으로 바꿨죠. 포틀랜드와 샌프란시스코는 어떨까요? 이곳은 한때 젊은이들이 가장 살고 싶어 했던 창의적인 도시였죠. 하지만 지금은 노숙자 텐트가 인도를 점령하고 상점들은 약탈을 견디다 못해 대거 철수하고 있습니다. 가벼운 절도는 기소조차 하지 않는 정책이 통과됐고 대형마트 점원들은 도둑이 물건을 쓸어 담아도 구경만 해야 하죠. 결국 일자리는 사라지고 세금 낼 중산층은 떠났죠. 텅 빈 거리에는 오직 정부 보조금으로 연명하며 체제에 불만을 품은 소수 급진 세력만 남게 되죠. 여기에 보스턴, 시카고, 메디슨, 덴버, 오스틴, 벌링턴까지 이 도시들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인구 전체를 놓고 보면 아주 작은 수의 조직된 사회주의 성향 세력이 정치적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죠. 이들은 선거 때마다 우리를 지지하지 않으면 너는 인종차별주의자라며 정치인들을 협박하죠. 결국 표가 급한 시장과 시의원들은 이들의 무리한 요구, 경찰 예산 삭감, 성역 도시 유지, 범죄자 무죄 방면을 무기력하게 들어줍니다. 국민의 눈높이, 민심을 핑계대면서요. 구십구 퍼센트의 상식적인 시민들이 이건 멍청한 짓이다 라고 생각하면서도 생업에 바빠 입을 다물거나 아예 사실도 모르고 있는 사이 일 퍼센트의 소수는 구십구 퍼센트의 안전과 재산을 도박판의 칩으로 써버리죠. 이것이 바로 백인 주류 사회가 이상주의에 취해 맞이한 멍청한 결과의 진실입니다. 미국 현대사에서 가장 기괴하고도 충격적인 사건을 꼽으라면 단연 이천이십 년 시애틀 시내 한복판에서 벌어진 이른바 자치구 사태일 겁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시위가 격해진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한 도시의 시장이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허울에 빠져 자기 시민들의 생명줄인 공권력을 통째로 포기해버린 가장 멍청한 배신의 기록입니다. 당시 상황은 시위대가 시애틀 시내의 핵심 거점인 캐피톨 힐 지역의 동부경찰서를 점령하려 하자 제니 더컨 시애틀 시장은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리죠. 경찰은 경찰서에서 철수하고 무기를 버려라. 경찰이 떠난 여섯 개 블록은 즉시 자치구로 선포되었죠. 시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이 상황을 두고 이것은 사랑의 여름이 될 것입니다. 블록파티 같은 분위기가 형성될 수도 있겠죠. 한 도시의 수장이 무장한 시위대가 공공기관을 점령한 초유의 사태를 두고 축제라고 부른 거죠. 그러나 사랑의 여름은 단 며칠 만에 지옥의 겨울로 변했죠. 경찰이 사라진 그 구역은 소수에 의한 독재가 시작됩니다. 경찰 없는 유토피아를 외쳤던 이들은 정작 자신들이 무장을 하고 바리케이트를 쳤습니다. 자칭 경찰 노릇을 하는 이들이 드나드는 시민들의 신분증을 검사하고 통행료를 걷었죠. 자유를 외친 이들이 아이러니하게 더 무자비한 통제사회 속에 살게 되는 거죠. 비명이 들려도 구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치구 내부에서 성폭행과 강도 사건이 폭출했지만 경찰이 들어올 수 없으니 피해자들은 구조를 요청할 곳이 없었죠. 실제로 내부에서 강력 사건이 발생해 구일일 신고가 접수돼도 시위대들이 길을 막아 구급차와 경찰이 진입하는데 한참이 걸렸죠. 비극적인 죽음은 자치구 안에서 총격 사건이 연달아 발생해 비극적인 죽음이 이어집니다. 특히 십육 세, 십구 세 청소년들이 총에 맞아 목숨을 잃는 참사가 벌어졌죠. 이상주의자들이 우리들끼리 평화롭게 살 수 있다고 장담했던 그 땅이 불과 삼 주 만에 무고한 어린 생명들을 앗아간 피바람의 현장이 된 거죠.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전통적으로 평화롭고 안전했던 시애틀 시민들은 자신의 동네가 전쟁터로 변하는 과정을 무력하게 지켜봐야 했습니다. 공권력이 정치적 눈치를 보느라 뒤로 물러나는 순간 그 빈자리를 채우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가장 폭력적인 소수의 지배라는 것을 알게 됐죠. 경찰서가 사라지고 무장한 시위대가 내 집 앞 골목을 통제하는 사랑의 여름, 그것이 어떻게 우리가 지향해야 할 다양성이고 포용입니까? 시애틀의 이 멍청한 실험은 결국 피비린내 나는 참사로 끝났고, 이는 이상주의에 빠진 도시가 맞이할 수 있는 가장 처참한 결말이자 미국 내부전쟁의 뼈아픈 상처로 남아있죠. 여러분, 앞서 보신 뉴욕의 파산, 시애틀의 무법천지, 필라델피아의 좀비거리, 이 끔찍한 풍경들을 보며 트럼프 대통령이 내놓은 거친 반응과 강경한 정책들 너무나 잘 아시죠? 언론들이 이를 독재적이라거나 과하다고 비난하고 있으니까요. 그걸 계속 보게 되면 트럼프 너무한 거 아니야? 선 넘었네 생각이 절로 들게 되죠. 하지만 현실을 직시해 봅시다. 이미 온몸에 암세포가 퍼진 환자에게 부드러운 마사지가, 건강한 음식이, 아름다운 음악이 진짜 치료입니까? 지금 미국에 필요한 것은 환부를 도려내는 독한 항암제이고 수술이고, 트럼프는 기꺼이 피터팬들을 대신해 그 악역을 자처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이 이념전쟁을 끝내기 위해 휘두르는 세 가지 칼날은 매우 치밀하고 날카로운데요. 이것에 대한 이해가 한국과 한국인에게도 매우 중요한 것은 이 전략은 동맹국들에 대한 트럼프 정부의 태도에도 똑같기 때문이죠.
오늘 이야기에서 한 번도 국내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지만 상당히 닮은 부분을 발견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첫 번째로 경제적 질식작전입니다. 트럼프는 성역도시를 자처하며 연방법을 무시하는 지자체들을 향해 가장 아픈 곳을 찌릅니다. 바로 돈이죠. 연방정부의 이민 단속에 협조하지 않는 도시는 단 일 달러의 연방보조금도 받을 생각 하지 마라. 이 한마디에 뉴욕과 시카고 같은 거대 도시들이 휘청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이 도시들은 입으로만 인권을 외치면서 뒤로는 연방정부가 주는 돈으로 복지잔치를 벌여왔거든요. 트럼프는 이 가식의 연결고리를 끊어버린 겁니다. 그렇게 이념이 좋으면 너희 시민들의 세금으로만 감당해라. 하지만 경찰 월급도 못 주게 될 텐데 감당할 수 있겠냐 라고 묻는 것이죠. 결국 이상주의가 생존이라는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만드는 고도의 경제전술입니다. 두 번째로 법적 정공법과 역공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단순히 요원을 파견하는 데 그치지 않죠. 연방헌법 제육 조에 명시된 연방법 우선의 원칙을 칼처럼 휘두릅니다. 지방정부가 아무리 성역도시 조례를 만들어도 그것은 연방법 위에 있을 수 없다는 점을 대법원을 통해 확정짓고 있죠. 더 나아가 아이스 요원의 정당한 법 집행을 방해하는 시장이나 시의원들을 사법 방해 혐의로 직접 기소하는 방안까지 검토하며 압박합니다. 정치적 신념을 지키는 것은 자유이지만 그 대가로 감옥에 갈 준비는 되어 있나? 라는 실질적인 경고를 날리는 것이죠. 이것은 공권력을 우습게 알던 급진 세력에게 법의 엄중함을 일깨워주는 과정이죠. 셋째로 전략적, 전술적 인내를 통한 여론의 각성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소름돋고 어찌 보면 무서운 지점인데요. 트럼프는 어떤 부분에선 빠르고 강한 조치를, 또 어떤 부분에선 고도의 정치를 활용하죠. 시애틀 사태 당시 트럼프는 즉각 군대를 투입해 시위대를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기다렸습니다. 왜일까요? 공권력이 사라진 뒤 이상주의자들이 만드는 세상이 얼마나 추악하고 비참한지 시민들이 직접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트위터와 연설을 통해 자치구 내부의 총격전과 약탈 영상을 공유하며 그는 묻습니다. 저것이 당신들이 원한 미래입니까? 결국 비명이 터져나오고 시민들이 먼저 제발 경찰을 보내달라고 애원하게 되었죠. 상대를 무력으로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논리가 스스로 붕괴하게 만드는 고도의 심리전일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과한 액션은 평범한 일상을 되찾기 위한 필사적인 반격입니다. 시민들이 밤길이 무서워진 도시에서 필요한 것은 세련된 타협이 아닙니다. 내 안전을 위협하는 세력에게 no라고 단호하게 말할 수 있는 강한 힘이죠. 미국 국민들은 그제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알게 된 거죠. 트럼프는 그 힘을 통해 미국의 무너진 담장을 다시 세우고 있는 것이며 이것이 바로 미국 공동체가 생존하기 위해 선택한 마지막 자구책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한국을 비롯한 동맹국들에게도 많은 점을 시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미국의 내부전쟁, 과연 이것이 미국인들만의 갈등일까요? 아닙니다. 이 혼란의 불씨에 기름을 붓고 뒤에서 조용히 웃고 무너지기만을 기다리는 거대한 집단이 있죠. 바로 미국의 유일한 대악마 중국입니다. 중국은 지금 총 한 발 쏘지 않고 미국을 무너뜨리는 초안전을 수행 중인데요. 전쟁의 경계를 없애고 경제, 문화, 심리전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 상대를 파괴하는 전략입니다. 그 핵심 수단이 바로 우리가 앞서 본 미국의 사회주의적 급진 세력과 이념 갈등입니다.
먼저 검은 돈의 흐름을 추적해봅니다. 최근 미국 정보당국과 유력 언론들이 지목하는 상하이에 거주하는 미국인 아이티 자산가 네빌 로이 싱엄입니다. 그는 중국 공산당 선전기구와 밀접하게 연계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가 설립한 비영리단체 네트워크를 통해 미국의 수많은 급진좌파 단체에 수천억의 자금이 흘러들어갔다는 의혹이 제기되죠. 이 돈이 어디에 쓰일까요? 미 전역의 시위 현장에서 나눠주는 전문적인 전단지, 세련된 홍보 영상, 경찰 예산을 삭감하라는 대규모 캠페인 비용에 쓰이죠. 겉으로는 미국의 인권 문제를 걱정하는 시민단체처럼 보이지만 그 뿌리를 따라가면 중국 자본이 또아리를 틀고 있는 경우가 허다하죠. 중국의 전략은 아주 영리하죠. 첫째, 미국의 시선을 내부로 돌리게 만들죠. 미국이 내부 치안 문제로 시끄러울수록 대외적인 압박, 대만 문제나 무역전쟁에 집중하기 어려워집니다. 미국이 안에서 스스로 싸우느라 국력을 소모하는 동안 중국은 그 틈을 타 세계 패권과 주변국을 장악합니다. 둘째, 소셜미디어 알고리즘을 통한 심리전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틱톡 같은 플랫폼을 생각해보세요. 미국의 인종 갈등이나 경찰의 과잉 진압 영상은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아 폭발적으로 확산되죠. 반면 공동체를 지키려는 목소리나 시스템의 정당성은 교묘하게 가려집니다. 미국의 젊은 세대에게 미국은 인종차별이 가득한 실패한 국가라는 인식을 심어주어 미국의 젊은 세대와 동맹국들에게 국가의 시스템 자체를 부정하게 만드는 고도의 가스라이팅이죠. 셋째로 캐스팅 보트 정치인 포섭입니다. 중국 자본과 연계된 단체들은 미국의 지역 정치인들에게 선거 자금과 표를 약속하며 접근합니다. 그 대가로 그들이 요구하는 것은 연방정부의 단속에 협조하지 마라, 중국의 비판적인 법안을 반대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소수의 급진 세력과 해외 자본이 손을 잡고 미국의 정책 결정권을 왜곡하는 하이브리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결국 미니애폴리스에서 타오르는 불길 뒤에는 그 연기를 이용해 미국의 눈을 가리려는 중국의 전략이 숨어져 있는 거죠. 여러분, 미국의 관세 전쟁과 미국의 내부 전쟁 이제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지지하는 정의로운 시위가 누군가에게는 상대국의 국력을 갉아먹기 위한 도구로 쓰일 수 있다는 사실, 참으로 소름 돋고 허탈한 현실 아닙니까? 시민이 더 똑똑해지고 공부해야만 살아남는 시대가 된 거죠. 중국은 지금 미국의 가장 취약한 고리인 이상주의와 자유를 이용해 미국을 안에서부터 무너뜨리고 있는 중입니다. 중국이 이 전략을 미국한테만 쓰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본, 캐나다, 호주, 유럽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이 사태를 그대로 적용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사태를 단순히 강 건너 불구경하듯 볼 수 없는 이유이며 트럼프 행정부가 왜 이토록 거칠게 배후 세력을 색출하려 하는지를 설명해주는 핵심 근거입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전략을 왜 공부하고 배워야 하며 모방해야 하는지도 오늘 아셨으리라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미니애폴리스를 비롯해 시애틀의 무법지대, 그리고 그 배후의 중국 자본까지 이 숨겨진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한국 사정만으로도 골치 아프고 복잡해, 트럼프가 그래도 너무하지 라고 여전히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가장 위험한 착각을 하고 계신 겁니다. 미국의 오늘이 우리의 내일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 몇 년도 걸리지 않습니다. 이념의 수입은 상품의 수입보다 훨씬 빠르고 은밀하죠. 어쩌면 이미 깊숙이 들어와 있을 수도 있고요. 이상주의라는 이름의 바이러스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미국 북유럽계 도시들이 포용이라는 이름으로 성벽을 허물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시겠죠?
한국에서도 차별금지, 인권존중이라는 아름다운 구호 아래 공동체의 최소한의 자기 방어 기제마저 혐오로 몰아붙이는 시도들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정 지역이나 대학가에서 주민들의 안전 우려를 무시한 채 감행되는 성역화 정책들, 이것이 미니애폴리스의 초기 모습과 무엇이 다르죠? 우리도 우리 안에 캐스팅 보트를 경계해야 합니다. 미국을 망가뜨린 것은 다수의 시민이 아닙니다. 조직화된 일 퍼센트의 소수였죠. 한국의 지방자치 현장에서도 특정 이념에 경도된 소수단체들이 시민사회라는 간판을 걸고 지자체의 예산과 정책을 좌지우지하려는 움직임이 있죠. 특히 지방자치가 강력해질수록 이 소수는 큰 힘으로 전체를 대변하기가 용이해집니다. 이들이 정치적 캐스팅 보트를 쥐고 교육과 치안의 원칙을 흔들 때 평범한 우리의 일상은 가장 먼저 위협받게 됩니다. 나 하나 입 다물면 세상이 조용해지겠지? 라는 침묵이 쌓여 어느 날 내 집 앞 골목에 경찰 대신 무장한 시위대가 서 있는 시애틀의 악몽을 불러올 수 있다는 거죠. 원칙을 지키는 강한 반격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방식이 과해 보이시죠? 하지만 공동체를 파괴하려는 세력에게 신사적인 타협은 그저 만만한 먹잇감, 조선시대 선비일 뿐입니다. 암세포가 퍼진 몸에 필요한 것은 달콤한 사탕이 아니라 쓴 항암제인 것처럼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치가 무너지고 상식이 이념에 밀려날 때 우리는 트럼프가 보여준 것처럼 법과 원칙이라는 가장 기본적이고도 강력한 도구를 꺼내야 합니다. 내 가족의 안전보다 소중한 이념은 없다는 당당한 외침이 바로 우리 공동체를 보호하는 강력하고 유일한 방어선이죠. 이상주의자들이 만든 가짜 유토피아의 끝이 시애틀의 시신들이었다는 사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세련된 관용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파괴하려는 시도에 단호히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원칙의 용기가 아닐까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에서 어떤 의견과 인사이트를 갖고 계십니까? 자유롭고 솔직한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도 감사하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